할렐루야! 뉴욕 기둥교회 담임 목사 고성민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라는 변하지 않는 고정 표어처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 힘쓰고 있는 뉴욕 기둥교회를 소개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십오일에 세워진 우리 교회는 글렌옥스에 위치하고 있으며 평안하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뉴욕 기둥교회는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예배, 또 열정과 뜨거움이 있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바르게 잘 가르치고 그 말씀을 토대로 양육하기 위하여 힘쓰는 교회입니다. 또 복음 전파와 선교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힘이 넘치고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가 아주 풍성한 교회입니다. 젊음과 또 힘이 있고 사랑과 기쁨이 충만하고 또 나누고 베푸는 일에도 항상 앞장서는 교회이지요. 아, 특별히 많은 분들이 뉴욕 기둥교회는 젊고 에너지가 넘치는 교회라고 평가해 주시는데요. 유아부, 초등부, 유스 등 어, 교육부서 아이들이 고르게 잘 형성되어 있고 성인들도 연령별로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 어르신들도 너나 할 것 없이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나서서 헌신하시는 그런 건강하고 활기찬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가 더 편한 부모 세대와 또 영어가 더 익숙한 자녀 세대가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들이 언어의 장벽을 뚫고 똑같은 찬양을 부르고 같은 메시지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행복이겠습니까? 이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허물이 많고 또 죄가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모이는 곳이다 보니 서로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의견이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고 지체가 하나 되어서 연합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목회자를 중심으로 순결한 교회, 단결한 교회, 즐거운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하여 온 교우들이 힘을 합쳐서 노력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좋은 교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나를 희생하고 너를 높여주기 위하여 힘쓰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뉴욕 기둥교회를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승리하세요.